안녕하세요. 링위에링입니다. 지금은 새벽 6시 20분이고요. 오늘은 가야산으로 등산을 가려고 합니다. 등산 멤버는 저번에 같이 갔던 하나둘셋과 시냇물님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떠나보겠습니다. 출발! 커플 모자라고.
아, 자기야. 이제 모자를 줘.
저는 안 커플. 안개가 많이 끼었습니다. 서해대교입니다. 야, 110km 속도 준수. 오, 멋진 회사 공장.
아, 우리 청계동 서스가 있어.
행담도 휴게소 좀 이따 가보겠습니다.
편에 있네.
반대편도 있다. 나이스. 사과가 많이 열렸습니다.
빨리 찍어. 하나랑
탄수화물 섭취.
2인이었길래 두 개밖에 안 준다.
오늘의 코스입니다. 옥양봉, 석문봉, 가야봉 이렇게 가는 건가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어머, 예산 팔미.
예산 이렇게 맛있는 게 많다고?
오, 한우? 곱창? 어죽? 와.
맛있겠다. 헐.
일단 올라갑시다. 나와봐, 나와. 어서. 아니, 나오기 여기에 나와야 한다고.
아, 나오라고? 아, 나도.
아, 밖으로 나가라는 줄. <laughs> 다시 이렇게 나갈 뻔했잖아.
앵글에서 나가라고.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많이.
능이백숙?
어? 아, 능이백숙?
능이백숙은 괜찮지.
못
청둥오리는 안 되지만.
청둥오리는 안 돼. 절대 안 돼. 청둥오리 절대 안 돼. 저 사과 진짜. 우와, 예쁘다. 그러니까. 아니, 사과가 되게 많이 열구나. 나무 하나에.
근데 아까 사과 안 팔던데?
어, 맞아. 아직 안 나오셨을 거예요.
아.
8시구나. 그 막 블로그머리가 막 이런 다라이에 막 팔던데.
오. 이제 옥양봉으로 진짜 갑니다. 어머, 코스모스 보세요. 코스모스.
귀여워.
남면 군묘를 지나갑니다. 안녕.
아, 이거.
고맹이도 엄청 좋아하실 거야.
오,
갔다가 지금 준비 장난 아니야.
알이 난리 났어. 맞아.
여기 너무 흔해서 안 된다.
첫 번째 목적지로 추정되는 옥양봉입니다.
어떻게 하는 걸까?
부셔졌어?
어.
설마 쭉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싹 하고 뭔가
너무 팍 뺐나 보다.
유포를 고장냈습니다.
스탑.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아우 정말. 똥.
똥!
개똥.
이.
또 많이 가.
코로 숨 들이쉬고 입으로 뱉고. 아니, 근데 짧게 해야 돼. 이렇게. 그 앱에 난이도 같은 거 별로 표시돼 있어요?
아니야?
그러면, 아, 높이.
높이밖에 없어. 높이도 있었나? 높이.
근데 블로그에 여기 하였어.
아, 블로그가?
야.
하지만 등산 전문 블로거일 수 있다는 건?
맞아.
아, 오케이. 사람들이, 어?
여기 밤 있다.
밤 찾았다.
오, 잘 가.
계속 깠어.
오, Hi 밤.
하이 밤.
바이바이. 도토리입니다. 많다고 합니다. 시작되는 계단.
촬영해봤어.
고마워. 이 정도면 정상이지.
거의 정상이라고 봐야지.
아, 이제 망하게. 또 있어.
말을 잃어가는 사람들.
지금 말이 아니라 숨을 잃을 것 같아.
<laughs>
지금. 와, 근데 저거지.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상입니다.
이곳은 경사가 심하고 낙석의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여 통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돌면 될 것 같아요.
코너만 돌면 된다고요?
빨리 빨리. 라고 아까도 들었는데.
정상에 올라가고 있는 도착! 네, 정상이 아니었고 쉬운 길 바위라고 합니다. 멋있는 바위라고 합니다. 어디가 멋있지? 쉬운 길 바위에서 보는 전경입니다. 아주 멋있죠? 능선이 나왔습니다. 다 왔어. 이제 60m 남았대, 60m. 지금 주차장에서 해가지고 옥양봉 왔어.
우리 어디야? 우와. 와.
야호. 보이십니까? 가야산 옥, 양, 봉. 와.
와.
와. 621m. Girls on top?
걸손타.
Girls on top. 옥양봉.
옥양봉.
하나, 둘.
내가 너무 커서 얘 작아 보여.
아니야. 오.
오.
잘하는데?
오.
굉장해. 지금 구름이랑 장난 아니야.
멋진데? 장난 아니야.
진짜 높습니다.
없습니다.
옥양봉. 자, 이제 석문봉으로 가기 위해서 다시 내려갑니다.
근데 길이 엄청 멋있어.
오, 우후, 이렇게 내려갑니다.
장난 아니야.
대한민국 금수강산.
진짜.
푸르게 푸르게. 와, 근데 단풍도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이거 구름 그림자다, 구름 그림자.
우와, 진짜. 여기 진짜 이쁘다.
우와.
어허. 바나나 먹는 시간입니다.
바나나, 나나나.
바나나.
<laughs> 단풍이 들었습니다.
블랙야크 원정대.
나름?
이야, 멋지네. 가자.
귀여워. 안 도망가.
다 왔습니다. 우와, 여기 멋진 해미산악회의 기념탑도 있습니다.
둘, 셋.
둘,
저쪽에서 온 거지, 이게?
멋진데?
멋진데?
네, 도착했습니다.
예.
가야산 석문봉.
도착했습니다.
저게 무슨 다리지? 멋진 다리.
야, 근데 저쪽에서 왔을 때는 완전이잖아. 또 차 타고 한참 가야 돼.
양이가 두 마리입니다.
일단 얼굴 나온 것만 먼저
블랙야크.
응.
보내줄게.
사진 얼굴 나온 거 어때?
인증하기.
찍혔나?
많이 인 것을 허용을 하고 GPS 발도장 확인. 사진 등록하기. 아주 예쁩니다. 이제 삼봉으로 출발.
출발!
아, 단풍놀이 온 것 같다.
이쁜 거 같아.
사자다, 사자.
사자자.
사자 바이다. 붙었어.
이거 괜찮은 거죠?
여기 시.
씨?
응.
진짜. 어머, 진짜 청춘 같아, 이거.
멋지다.
약간 그, 꽃보다 청춘 그.
오! <laughs>
<laughs>
어머니 샷.
어머니 샷. 뷰가 끝장납니다.
조심하세요.
아주 가는 길목길목이.
하늘이 장난 아닌데?
전 수고용.
엄청 역광이다. 좀 역광이지만 하나, 둘, 셋.
꼭대기 좋아.
꼭대기에서 꼭대기로 갑니다.
진짜 꼭대기다.
꼭대기 좋아.
고냥이.
뭐야? 뭐야, 왜 와? 어머나.
근데 너 밥은 없어.
어머나. 발 아래 다 있구나.
저게 옥양봉이었던 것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것 같은데요.
응.
제일 높잖아.
롤러코스터를 내려오는
나.
성공! 자, 소원바위에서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나 소원을 못
이게 소원바위라고 합니다. 하나 들고 왔어야 됐나?
그러니까. 와, 돌을 다 싸가지고 돌이 없어.
응. 소원만 빌어야겠다. 빨리 올리고 소원 빌어. 난 빌었어. 응.
오, 많이 찾았네.
그래?
민또 빨리 빌어봐.
그래.
다시 빌어?
어.
다시 밀어.
고마워.
아.
고마워. 나도 그럼 한 번 더.
자, 소원 빌겠습니다.
나나가 예쁘게 올려줬으니까 예쁘게 박아놓고.
아니, 너무 시원해.
이곳은 거북바위, 거북이가 있습니다.
거북이가 누워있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거북이가 누워있어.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20분 남았어요.
예, 예, 예.
예.
많이 왔다.
세상미라 가자. Hi, hi, hi.
300m.
아, 엄청 잘하네.
헤이. 어?
쭉.
밤?
응.
헤이. 어우. 근데 다 따갔어요.
맞아. 나 까먹었어.
길을 개척하고 계시는 계장님. 오늘의 마지막 계단.
잊어보겠어, 가야산.
다 왔습니다. 가야산. 금북정맥 가야산. 가야봉. 와. 한번 등반 성공.
예.
하나, 둘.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네.
너무.
우와, 대박.
우와.
더블 치즈 햄 and 베이글?
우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선생님 미쳤어.
멋진 점심입니다. 가야산에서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음.
자, 이제 3봉 정복하고 내려갑니다. 집에 가자.
도가니 절대 지켜.
도가니 절대 지켜. 가니 가니 도가니. 와, 여기 단풍도 이쁘고. 지금 우린 내려가고 있는데 엄청 가파릅니다. 돌았어요.
여기 본 단풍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오늘 본 단풍 중에 베스트 단풍입니다. 이제 좀 돌길이 끝난 것 같습니다.
미쳤어. 엄청 빡세게 내려왔네.
거의. 그래요? 오케이. 좋았어.
그 빡센 길은 그래도. 그니까.
물소리가 아주 좋죠?
와.
자, 카카오 택시. <laughs> 갔다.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천천히 날려.
가야산 안녕. 잘했어. 우와.
저기 올라간 거잖아.
그치.
보다.
대박인데?
그치? 나 진짜 소름 돋아요. 왜요? 저기 올라갔다 왔던 게요? 이게 너무 무서워.
그치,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진짜 저기를 올라갈 생각을 하냐고.
삼봉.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제발 가고 싶어요. 도착. 주차장 도착.
남도로 휴게소입니다.
남도 야호. 드디어 우동을 먹는 건가?
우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바다에 떠있어.
크랩도 있고 닭강정도 있고.
맛있겠다.
푸드코트, 푸드코트. 와, 잘 먹겠습니다. <laughs> 바다 보여라. <laughs>
너무 곰장인데?
바다다. 바다입니다.